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항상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항상 성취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우리 믿음 생활의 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약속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시리라. 큰 축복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 꼭 붙드시고 나의 삶 가운데 더욱더 풍성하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다는 그 확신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모든 것이 충만하게 차고 넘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특정 나라에 대해서 아, 나 사, 내가 살아생전에 꼭 가봤으면 좋겠다. 아, 저 하와이라고 하는 곳 정말 좋은 곳이야. 거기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 아, 저 몰디브라고 하는 곳 너무나 좋아. 거기 한번 내가 꼭 가봤으면 좋겠어. 어떤 특정 나라에 대해서 가고 싶은 열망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 내가 하와이에 꼭 가고 싶다. 몰디브에 꼭 가고 싶다. 뉴질랜드에 꼭 가고 싶다. 호주에 꼭 가고 싶다. 이런 간절한 마음처럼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아, 하나님 나라, 난 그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 나라 갔으면 좋겠어. 이런 간절한 마음이 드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내가 죽은 후에 가는 나라가 아니라 지금 현재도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있다면 이 현재적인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좋은 관광지가 되는 나라들, 가고 싶은 마음, 앙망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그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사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에 대해서 충만한 기쁨을 갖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어떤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갈망하고 앙망하고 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성경 말씀에 써 있습니다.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는 것을 찾아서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찾아서 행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길 가운데 나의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는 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 그것을 찾으시고 그것을 행하는 귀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우리들의 생활 중심에 모시고 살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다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인간적인 노력, 인간적인 스펙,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인간적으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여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것들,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덤으로 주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갈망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십니다. 왕이 되어 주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다스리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앙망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의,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것을 찾고 발견하고 행하시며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내 생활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다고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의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고 발견해서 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